자, 여러분들 그거 보셨습니까? 버게트 전화만, 아, 여러분들 물타기 이제 그만해. 어, 그만. 음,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어. 전화를 왜 해, 여러분들. 버게 온다니까 그냥 그만해. 어, 그만해. 이제 그만. 그만. 어차피 부산에 사는 친구한테 그런 거 하는 거 아니니까 이제 그만. 어, 이제 그만. 어, 물타기 그만. 음, 그만, 그만. 여러분 혹시 이거 보셨습니까 혹시? 음, 믹슈야 너도 그만. 아, 예, 알겠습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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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작시에 떴는데 혹시나 이거 보셨습니까? 이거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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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방탄 비티비 이거 봤어? 사천억? 이거 이거 봤습니까 여러분들? <laughs> 믹슈가 노안이냐고? 아, 노안이야. 사천억이잖아. 사천억 맞잖아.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억, 십억, 백억, 천억, 사천억. 저게 십구 도 때, 십구 도 때 훨씬 좋지 이게. 방탄 육 하면은 오버롤 백십이짜리를 강화를 그냥 때리셨다. 천, 뭐야, 지금 판매해도 천이백에 팔 수 있는 거를 요거를 바로 사천억짜리 그냥 강화를 때리셨다. 와. 스탯은 근데 여러분들 이거 스탯이 잠깐만, 이거 육화대, 아니 금카, 금카 더 좋겠지? 아, 금카 확실히 좋긴 하네. 이거는 이건 확실히 금카 좋긴 하다. 어, 요건 좋고, 아니면은 방탄이랑 어, 엘에이치 금카는 어때? 요거 육화대 금카. 어, 그래도 이 엘에이치가 좀 더 앞선, 어, 아, 위에 좀 뭐야, 중요 스탯에서 엘에이치가 금카 더 좋긴 하네. 어, 좀 더 좋긴 하네. 근데 요거 말고 뿌꾸 형이 갖고 있는 십구 또띠는 어떤가? 어, 요거 육화대 살짝 대갈미 배긴 한데 요거 금카로 보면은 음, 페널티킥 솔직히 필요 없고요. 골결 이 차이 나긴 하는데, 어. 어우, 민벨, 어이구야, 어이구. 어, 근데 헤더는 뭐 좋긴 하네. 어, 몸싸움도 워낙 더 높고, 야, 점프 높고요. 침착성, 오. 밸런스가 십일 차이 나네. 혹시 뭐 다른 거 더 듣지 않죠? 어? 십구 또띠가 여러분들 뭐야? 십구 또띠 강뚝이 없었어? 이거 뭐야, 잠깐만. 예감에 강뚝이 있는데 이거는 강뚝이랑 예감이 없다고? 다이버 하나 있네, 다이버. 어, 사생, 사생 찐팬이 안녕? 오호호. 어, 요거는, 요거는 조금 그렇긴 하네요. 어, 강뚝, 강뚜 와서 짭이라고? 어, 짭날두라고? 어, 근데 이거는, 어, 나 생각을 못했네. 나 이거 강뚝 있다 생각, 원래 없었나? 어, 원래 내가, 어, 잠깐만. 이게 강뚝 있던 건가? 이건가? 이것도 없네. 아이, 뭐야, 이거 아니잖아. 이것도 없네? 오, 뭐지? 호날두 강뚜, 강뚜 없는 시즌이 되게 많구나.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또띠다 다 없어요. 아, 십구, 아, 내가 봤던 게 이거구나, 그러면. 아, 요게, 요게 강뚜 있는 거. 이거 하나 있고, 그 다음부터가 바로 핫시즌 없어? 핫시즌부터 있네.
한 시즌 금카가 천구백억. 이게 금카, 아, 예, 안녕하세요.
믹슈형 안녕하세요.
훈툰이 안녕하세요. 이게 천구백억인데 방탄, 방탄 호날두 있어. 방탄 호날두가 사천억. 어. 이건 비교 안 되겠지? 금카랑 해도? 가속력, 골결. 아, 근데 확실히 이게 호날두가 방탄 시즌이 뭐야, 이거 윙어로 나와서 그런지 몰라도 이런 것보다 이쪽이 되게 좋다. 진짜. 이제 호날, 그러니까 이제는 호날두가 딱 봐도 호날두가 올려줄 데가 없어, 스탯을. 밸런스요? 민벨? 밸런스 십오 차이 나네. 이제 본인 딱, 딱 그거야. 그 호날두가 점점 이제 시즌이 나오잖아. 지금 보면 호날두 시즌 정말 많습니다. 그쵸? 시즌이 정말로다가 많은데 더 이상 호날두의 이쪽에 올려줄 데가 없어. 속력, 가속력, 골결, 뭐 슈퍼 이쪽은 진짜 올려줄 데가 없어. 그러다 보니까 크로스, 뭐 시야, 긴 패스 뭐 이쪽만 올리는 것 같아. 아니 미션도 호동생 메시도 좀 봐주자. 아, 그게 아니고 메시는 방탄이 육화가 없잖아. 어, 메시는 방탄이 육, 은카도 없어. 이거는 뭐야? 이건 은카도 없어. 양발은 아직 얘가 없다고? 아, 양발. 아, 일반 시즌 호날두 양발이 없다. 음, 그건 맞긴 하네. 이거죠. 이거랑 그것만 있죠. 이거 두 개만 양발이지. 맞네. 이거 두 개만 양발이고. 음. 믹슈야 지단 영상? 지단 영상? 지단 뭐지? 나 기억이 안 나. 방탄은 다음 시즌에 나올 때는 뭐 그 내년에는 호날두 양발로 일반 시즌 나오지 않을까요? 맞아. 메시는 아예 없어. 뭐 또 뛰고 또 뛰고 뭐가 아예 없어. 아예 없어가지고. 미가프 언제? 미가프는 조금, 조금 이따가 일월 일일이요.
잘생긴 믹슈형 일월 일일 애시세오를까?
일월 일일은 근데 잠시만요. 그 미가프는 조금 이따 한 좀만 열두 시 좀 넘어서 할 것 같은데요. 응. 열두 시 살짝 넘어서 할 것 같고. 가격 진짜 미쳤네. 서민은 구경도 못하겠. 야, 왜냐면 일 카가 삼백억이야. 심지어 이거 산다고 삼백이십에 지금 걸어놨어. 삼백이십 걸어놨고, 이거는 근데 저는 진짜 항상 느끼는 건데, 항상 느끼는 건데 이런 거 육 화 도전하시는 분들 대체 어떤 느낌으로 하실까? <laughs> 이게 왜냐면은 이게 내가 막 그런 거는 강화하는 거 이해를 해. 이게 안 팔리는 은카도 있잖아. 막 가격이 막 바람 같은 거, 바람 같은 거 만약에 만약에 바람 같은 게 있으면은 지금 다 잘 팔리는데, 야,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어, 팔린다고 쳐. 그래도 막 칠십팔 자 있고 있, 있으니까 그냥 아 진짜 이거 안, 짜증난다 해가지고 그냥 인강 때려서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 음, 이건 가능해. 근데 호날두가 이렇게 잘 팔리는, 아, 접으려다가 붙는 거.
접으려다 붙는.
아, 그냥 이거 쓰다가 이제 피파에 살짝 미련이 없어져서 아이 그냥 씨, 강화 때리고 접자 해가지고 했는데, 하, 아, 그래도 이걸 하나? 어, 이게 신기하긴 하다. 왜냐면은 백십이면은 여러분들 아니 믹시형 뿌꾸형 옷 사도 같이 좀 가라고? 나 지금 오늘 옷 못 입었다. 쌍욕 먹고 있어 지금. 백십이면은 아 이런 거 안 넣겠지? 뭐야 이게 백십이네? 이게 다섯 장 들어야 된다고?
원래 피파는 기대가지고 강화하면 터져서 접고 접으려고 강화하면 붙음.
야 이거 뭐냐? 아 또 왔네? 믹슈야 야구 잘하 아니 야구 나 잘 못해. 그냥 보는 거만 좋아해. 어 너무 너무 혼자 쓰지 말고 알았지? 어 그거 갔네. 또 갔네. 아이구야 씨. 살려주려고 했는데 한 번 더 살려줘도 되나? 아 저도 좀 안 되겠어. 원래 야구 좋아하는 거 보니까 삼진 아웃이잖아. 지금 원아웃 됐고 투아웃째거든? 이번까지 살려줘. 음. 이번까지 살려주고 그 다음엔 안 살려줘 이제. 음. 삼진 아웃. 오케이 좋았어. 한 번만 더 살려줘.
저 접으려고 맘먹었는데 호돈 사카 두 장 됐습니다요.
아, 아 호도 아니 에펜이 육 화가 있다고요? 형님 형님 근데 이거 은카도전 하실 거예요? 형님 이거 하십니까? 아 왜냐면 저, 저 형님이 어제 이 카를 사셨는데 이 카 사자마자 사 카가 나와가지고 그냥 이거 바로 구매하셨어. 어 그래서 이 카를 또 강화 때리셔가지고 사 카까지 왔거든? 그래서 지금 두 장이야 두 장. 아 믹슈도 좀 알겠습니다. 잘, 잘 까드릴게요. 지금 사 카가 두 장이거든? 형님 이거 진짜 가십니까? 사 카만 지금 두 장 갖고 계신 형님이야. 서버 사, 사 카 두 장 서버 최초걸? 사사를 때리, 아, 나 사사 때리기에는 너무 아깝지 않냐? 너무 아까운 것 같아. 스케줄 좀 더 합니다. 예, 스케줄 좀 더 해요. 음. 스케줄 좀 더 하고요. 에, 뭐라고요? 진짜요, 형님?
믹슈는 비무빙.
진짜요? 어, 또, 큰 거 하네, 또. 어, 형님 꼭.
오늘 믹슈티비인가요?
네, 오늘 왔습니다. 오늘 믹스네. 오늘 그럼 형님 꼭 붙기를 화이팅 하겠습니다. 파이팅! 꼭 붙으시기 바라고요. 근데 알람 나만 안 왔나고? 안 왔냐고? 알람, 알람 원래 그거 설정해놔야 돼. <laughs> 아, 스카사 이거 혹시 띄울 줄 아니? 이거 띄울 줄 알면은 요거 한 번만 좀 띄워주라. 위에다.
근데 재료 구하기 너무 힘든 시기네요.
맞아요. 재료가 지금 왜냐면은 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오늘이 며칠이야? 오늘 삼십 일이고 내일이 삼십일 일이죠. 내일에, 내일 이제 삼십일 일부터 새벽에 열두 시 지나가면은 뭐? 바로 강화데이. 강화데이 또 바로 시작하기 때문에 강화데이 때는 진짜 매운 거 진짜 힘들어. 심지어 지금 보면은 내일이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날이라고? <clears throat> 자, 라울 보면은 라울이 지금 예, 제가 이거 제가 트로피샵에서 라울이 떴거든요. 라울 떴을 때가 저도 이거 한 오십억대? 오십팔억인가 뽑았는데 저도 한 이 정도 팔았어요. 가격 또 뛰는 거야.
두꺼비 어디 가고 뚜비가 앉아있냐?
음, 음, 두꺼비 자리 제가 차지했어요.
요거 해가지고 이렇게 뜹니다. 믹슈형 내 서른일곱이야. 아니, 그런 건 굳이 얘기 안 해도. 음. 이거 오른 이유가 이번 주 주말에, 이번 주 주말에 또 버닝, 아니 버닝이라네. 강화대 이벤트를 해가지고, 어, 조금?
뿌꾸형 어디 아프신가요?
음, 조금 많이 아파요. 클릭 enter go go. 아, 아니네요. 저는 또 돈을 모아야 되기 때문에. 음. 믹슈 요즘 뿌꾸 없으면 좋아 죽네. 음, 나 빼? <laughs> 나 빼? 음. 뭐 없으면 뭐 없는 대로 뭐 또 하는 거죠 뭐. 어. 없으면 또 없는 대로 하는 거죠 뭐. 아이 뭐 없다고 뭐. 여러분 맨날 항상 그만 하잖아요. 예? 잇몸 없으면 이로 씹으면 되는 거고요. 예? 다 또 이 없으면 또 가서 라미네이트 하면 되는 거고.
뿌꾸형도 설마 포경은 아니지.
아, 아닙니다. 그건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이번 주말에는 조금 강화데이라서 요런 카드가 또 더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비프리 안녕. 진짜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저는 정말 존경합니다. 예. 이런 거는 진짜 아무나 도전 못하는 거야 진짜. 어, 도전 못해. 이런 거 도전할, 도전할 용기는 저는 없습니다. 크, 이거는 그냥 진짜 팔릴까? 어. 잇몸 없는데 이가 있어? 아니 뭐 그럴 수 있죠 뭐. 마, 그렇다는 거죠 뭐. 어. 음. 어쨌든 요거 또 하나 있으면은, 어? 반페르시 매물이요? 왜요? 러빈 반페르시 하한가 있구요. 사카도, 사카는 상한가네. 삼 칸은 두 장 있고요. 이 칸은 천억선이 이제 무너질 것 같고요. 일 칸은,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죠? 뿌꾸형은 뿌꾸형 정리했어.
믹슈형 오늘 같은 날 이쁜 민맘 킥뷰 하나만.
음. 퀵뷰, 아 근데 지금 퀵뷰 진짜 다 썼어. 퀵뷰가 없어. 이건 다 뿌꾸형 반페르시, 아 아니다, 반페르시 있네. 아 뿌꾸형이 에토가 없는 거지? 맞네. 구백육십억. 에토가 없는 거지? 뿌꾸형은 언제 정리했지? 어, 얼마 정리 기억이 안 난다. 어. 얼마 정리 기억은 잘 안 나긴 한다. 그래서 뭐 이제 여러분들 이번 주 주말에 또 강화 이벤트 있으니까 강화는 저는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리긴 해요. 어, 또 했다가 또 하, 저도 안 좋은 추억이 있어가지고 방탄 호날두 육 화는 진짜 선을 많이 넘었다.